안녕하세요, 달해입니다. <laughs> 지금 용사몽이라 가지고 오늘 부산대 병원 산부인과 진료가 있어가지고 오전 진료라 가지고 지금 가야 돼요. 그냥 세수만 하고 갑니다. 병원 잘 다녀올게요. 갔다 와서 다시 자야겠어. 너무 졸려. 안녕. 병원 잘 다녀올게요. 둘 다 비실비실.
난 88.
아우, 청춘이 부러워. 안 먹어?
먹어, 먹어.
안 먹어?
먹어?
눈치 봐서 안 먹나? 병원 도착했어요. 비 오는 것 같다.
아, 빨리
그래도 혈압이 정상으로 나왔어. 이번 짐을 대충 챙겨봅니다. 안녕하세요, 달해입니다. 저는 오늘 입원을 합니다. 참 준비를 다 했고요. <laughs> 이제 떠나기만 하면 돼요. 기차 12시 몇 분 기차거든요. 그래서 오후 3시까지 입원하면 되기 때문에 그 전에 또 검사가 몇 가지 있어서 검사하고 입원할 것 같아요. 제가 여행 갔다 오고 나서 컨디션이 좋지 않아가지고 좀 비시비시 거리긴 한데 이번에 여행 갔다 오고 나서 8일 동안 4kg가 쪘는데 네, 3일 동안 3kg가 빠졌어요. <laughs> 급진급파가 되었다. 입맛이 없어요. 뭐 먹고 싶은 게 없어. 너무 아파가지고 지금 이 컨디션으로 병원 가는 게 맞는지 모르겠어. 오늘 아침도 아무것도 안 먹어서 혹시 기차에서 토할까봐. 아무튼 그래도 조심히 잘 다녀올게요. 부리부리와 함께
내 팔자.
조심히 잘 다녀올게요. 부산역 도착했어요. 기차 따라갑니다. 이제 대구로 갑니다. 여행 가는 기분 들고 좋지?
변캉스야?
변캉스야. 대구역 도착. 병원 도착했어요. 엑스레이 찍으러 왔어요. 심전도실 왔어요. 바쁘다 바빠.
이제 입원 수속하러 왔어요. 입원 수속했고 이제 밥 먹으러 왔어요. 밖에서는 밥을 못 먹는다 해가지고 병원 안에 있는 푸드코트에 밥 먹으러 왔어요. 근데 자리가 중간 자리밖에 없어. 입원했는데. <laughs> 어쩔 수 없지.
7,000원이야,
이게 7,000원이야?
응. 나는 미쳐가지고 세트라 이거 많이 주.
저는 새알미역국 시켰어요. 새알이 생각보다 많네.
새미역국이니까.
복어도 있어. 겁나 뜨거. <laughs> 용암이야.
너무 힘써 먹어.
원래는 막국수를 먹으려 했는데 밖으로 나갈 수가 없다 해서 <laughs> 동생이 몰래 가세요.
몰래 가자니까. 나는 싸고 양 많은 걸 골랐어.
갈치 찾았어.
그럼 새우깡 버릴래. 새우깡 버리고 자갈치랑 나는 오잉으로 하겠어.
아, 해산물.
해산물. <laughs> 해산물 파티야 오늘.
여러분, 저는 입원을 했어요. 6인실인데 지금 환자가 5명 있어요. 아무튼 입원을 잘 했습니다. 병원 먹방 많이 기다리셨죠? 자, 아이스크림 먹방이 시작되겠습니다.
병원 먹방 기다렸는데 저녁밥을 취소했어.
아이스크림 병원 먹방은 내일부터 보실 수 있어요.
어때?
그래도 양심상 제로를.
제로 아니야, 저당이야.
나 적당? 맛있는데?
껍데기가 다르니까 다른 맛인 것 같아.
내일부터 지옥 같을 테니 오늘은 즐겨야 얼마나 아플까? 콘이 눅눅하다.
응.
비. 콘 눅눅. 성형외과 진료 보러 왔어요. 저는 성형외과 상담을 받고 왔어요. 어마무시한 얘기를 들었는데 지금이라도 포기하고 싶어요.
포기할까? 지금 마음 같아서 <laughs> 지금 안 하고 싶은데 다 때려치고 싶은데 여러분, 저 중환자실로 갈 수도 있어요. 침대로 갔다가 중환자실로 바로 갈 수도 있어요. 지금 수치가 다 떨어져가지고 지금 거의 수혈 받아야 정도로 수치가 다 떨어져가지고 그래도 교수님께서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냐고 무시한 말을 많이 듣고 와가지고 지금 굉장히 우울해요. 나는 일주일 안에 퇴원하는 게 목표인데 지금 퇴원이고 나발이고 더 어마무시한 말을 들어가지고 큰일 났네. 중환자실만 안 가게 해주세요. 아무튼 치료 잘 받고 올게요. 전 내일 오후 1시 반에 시술 받으러 갑니다. 그러면 안녕. 항생제 반응. 이 기분은 뭐로 해야 될까?
소금빵.
소금빵? 아니야. 소금빵으로도 위로가 되지 않을 것 같아. 마라탕인가?
소금빵 안에 아이스크림.
좋은 생각이다.
아이스크림은 역시 저당이지.
맞아. 아니야. 오늘 같은 날은 고당으로 먹어. 고당 먹을 거야. 말리지 마.
롯데리아 맥플러리 사줘?
롯데리아 맥플러리 마.
아이스크림.
토네이도 아니야?
아, 더네.
볼케노인가?
볼케이노? 볼케이노 통닭 아니야?
응, 그럼. 지금 저녁 시간이에요. 다들 식사를 하는데 저는 저녁을 고기를 끊었어요.
동생이랑 같이 누웠어요. 아유, 미워. <laughs> 자야죠.
내려가서 자.
그럴까? 흑유, 흑유.
내 입을 훔쳐가다니.
아이, 전 내려가서 자야겠어요.
절로 가라고.
아유.
헐.
중환자실 동생인가?
그런가 봐요.
받았었나? 산책 가요. 이게 마지막 산책은 아니겠지?
안타깝구나.
7시가 넘었는데 아직도 밝아요. 여름은 여름이다.
대표분이 어때?
노을이 지고 있어요. 예쁘죠? 이제 라인 잡았어요. 내가 울면서 보고.